오늘의 삼 분 큐티. 오늘 하루도 구별된 삼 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하여 주시고 언약을 성취하신 그리스도를 전하는 바울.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부터 십팔 절 말씀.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으려는 사람은 모두 저주 아래 있습니다. 그것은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항상 지키지 않는 사람은 누구든지 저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도 율법으로는 의롭게 되지 못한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성경에도 의로운 사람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율법은 믿음에 근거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성경은 율법을 지키는 사람은 율법으로 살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저주를 받으심으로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구해주셨습니다. 성경에도 나무에 달린 사람마다 저주를 받은 자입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이방인들도 아브라함의 복을 받고 우리도 믿음으로 약속된 성령을 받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형제 여러분, 사람들끼리도 한번 맺은 계약은 아무도 취소하거나 변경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에게 여러 차례 약속하셨는데 여러 사람을 가리켜 후손들에게라 하시지 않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후손에게 라고 하셨으니 바로 그리스도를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여기서 내가 말하려고 하는 것은 사백삼십 년 후에 생긴 율법은 전에 하나님이 세운 계약을 취소시킬 수도 없고 그 약속을 무효로 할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받을 하늘나라의 축복이 율법에 의존한다면 그것은 더 이상 약속에 의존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약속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은혜로 그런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죄를 속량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바울은 사람이 온전히 지킬 수 없는 율법으로는 의롭게 될 수 없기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이 저주에서 구해주셨으며, 이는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약속을 성취하심으로 예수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과 성령을 받게 하기 위한 것이라고 전합니다. 죄와 사망의 저주에서 구원해 주셔서 은혜 아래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의롭다 칭해 주신 은혜를 기억하여 오직 믿음으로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취하신 약속대로 예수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과 성령을 받아 누리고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나무에 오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